안녕하세요. 전력전자회로연구실 채널을 운영하는 최승원입니다. 아, 일단 할 말이 되게 많지만 짧게 요약하면 이십삼 년도는 일은 참 힘들, 힘들게 많이 했는데요. 일단은 회사 관계하신 분들이 좀 업무, 특히 회사랑 관련된 거는 좀 영상을 <laughs> 올리지 말아라, 아, 이런 말씀을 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영상을 초반에 올리다가 약간 뭐 외압이라고 할게요. 또 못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상이 그 채널이 닫히면 안 되니까 대신에 쓰잘데기 없는 그 일상생활 영상을 많이 올려, 올리고 있고요. 아, 올해도 올릴 거, 올, 올릴 겁니다. 근데 이제 이십사 년도가 됐잖아요. 그래서 아니 원래 이 채널의 목적이 <laughs> 그 제 개인 그, 그 그러니까 회사 위해서가 아니라 개인의 업무적인 히스토리 관리, 음, 요새는 그거를 personalization, 어, 이렇게 뭐 개인화? 뭐 이렇게 부르던데 그런 게 목적이었거든요. 작년에 너무 업무 영상을 못 올린 것도 있고, 아 이제 나도 어디 가면 나이, 나이 얘기하면 이제 안 되지만은, 아이 뭐, 뭘 하라 마라 이렇게, 이렇게 굴복할 것까진 아닌데 사실은 그런 생각도 들고 해서 겸사겸사 작년 십이월 달부터 우리 직원 교육했던 거를 어, 영상으로 좀 남겨보고자 합니다. 어, 영상을 안 올렸다 뿐인 거지 사실 뭐를 하고 계속 뭐를 하고는 있었거든요. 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이제 마음 한구석 회사에서 이제 월급을 받는 사람이다 보니 여튼간에 뭐 회사에서 싫어하는 거는 하면 안 되겠죠. 그래도 공부 자료는 괜찮을 거잖아요. 이, 제가 여기 직원분들 뭐 항상 가르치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신입 멤버가 들어오면 한 두 달? 뭐 길면은 세 달까지도 교육을 좀 합니다. 그리고 제가 있는 회사가 이제 여기 자성체 관련된 회사이다 보니 자동차랑 관련된 기본적인 좀 뭐 내용을 알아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원래는 매년 말이면은 항상 요 유사한 주제를 가지고 강-, 세미나 같은 걸 하고요. 그거 자료가 지금 한 텀이 끝나서, 끝나서 아, 요 연휴 기간에 좀 자료를 남겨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너무 길게 하면 지루하니까 이제부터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어, 실제로 자료는, 어, 제가 그 교육하는 직원분들 데려놓고 손 갖다 써가면서 천천히 진행됩니다. 실제로는 훨씬 더 천천히 진행돼요. 요게 여섯 장밖에 안 되는데 실제 손으로 쓰면서 하면은 요게 한 두 시간 안쪽으로 보통 세미나가 끝나고요. 어차피 이제 신입 학부생, 이제 대부분 세미나는 학부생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저도 배웠던 거 기억을 되살리는 겸 학부분들은 학교에서 배웠던 거 또 되살리는 겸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자료고요. 어, 이거 쓰면 되나? 파란색으로. 어, 작년 이제 말부터 했던 자료고요. 우선은 이론이라는 게 대부분 그렇지만 이론을 설명하기 전에 우리가 굳이 사족을 안 나는 거지 모든 이상적인 조건 상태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뭐 전선이 있다면 저항이 없고, 어, 대기는 진공과 같은 상태고, 약간 이런 뭔가 기본적으로 있는 것들은 다 이상 아이디얼한 상태다라고 가정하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결국 저는 그냥 공학도다 보니까 이렇게 설명하는데 이미 훌륭하신 분들이 발견하고 정립해 놓은 이론들이 있잖아요. 그게 수학적인 내용이 됐건 물리적 현상이 됐건. 근데 물리적 현상이나 수학으로 밝혀진 거에 대해서 어, 거기를 왜, 그 왜라고 물어보면 안 되거든요. 예를 들어 자석에다가 철을 갖다 대면 왜 끌어당기거나 밀거나 하나요? 어, 이런 거는 저는 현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또 이제 제가 이게 물리학도 전공하신 분들은 뭔가 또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저는 또 물리학 쪽은 아니다 보니까 그 원론적인 내용까지는 몰라요. 단지 제가 아는 건 그런 현상이 있다는 거죠. 어, 그 현상은 질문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냥, 그냥 있는 거예요. 단지 그 현상을 우리가 정립을 했다는 것 뿐인 거지, 현상이 왜 생겼느냐? 근데 이런 것까지 궁금하면 이제 진짜 물리나 약간 좀 그런 쪽까지 가야겠죠?
그래서 그런 거는 좀 묻지 말자 우리. 그런 거는 세미나 할 때 도움이 안 된다. 아, 그리고 이제 수학 같은 것도 뭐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하긴 하고요. 지금 올해 같은 케이스는 제가 이 속도를 더 느리게 해가지고, 원래는 작년 같은 케이스는 자기 기초하고 자성체 디자인하는 것도 예제를 풀면서 했었는데, 그러면은 정말 두세 달 걸리거든요. 네, 이- 지금 이 내용은 한 달 정도 내용을 압축한 거라 가지고 뭐 수식적인 건 없고, 그러니까 이론 개념 정립하는 거, 그걸 목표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내용은 우리가 어, 전류를 알아야 돼요. 요거는 전류의 기호입니다. 여기 전류의 기호고요. 어, 뭐 너무 당연한 얘기겠지만 어, 우리 공학에서 대문자로 표현하면 그건 직류를 의미하고요. 소문자로 하면 그거는 어, 교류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다가 지금 대문자로 적긴 했는데, 이제 아마 제가 설명하다 보면 이렇게 소문자 i랑 대문자 i를 의미 없이 섞었을 때도 있어요. 근데 이 자기 전자기학, 이 전자기학 내용은 아니, 아니지만 이 자기 이론 관련된 i는 대부분 소문자인 경우가 많아요. 참고하시면 되고, 이 첫 번째 줄의 이제 내용은 뭐냐면, 전류가 흐르면 이 흐르는 전류에 이렇게 돌아가는 방향으로 어떤 현상이 생겨요. 저희가 여기서 그거를 엠엠에프, Magnetic Motive Force, 기자력이라고 하는데, 어, 이 기가 전기의 기는 아닙니다. 이게 그러니까 기가 기운, 승하게 하는 그런 의미에서 자력을 승하게 하는, 자력이 생기게 하려고 하는 어떤 힘이 생긴다. 요게 현상입니다. 왜 생기나요? 그건 묻지 마세요. 그냥 생겨. 현상이야. 그냥 받아들여야 돼요. 햇빛 쬐면은 따뜻하잖아요. 현상이야. 그냥 받아들이자고요. 자, 그래서 전류가 흐르면 엠엠에프라는 게 생긴다. 이게 첫 번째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거를 이해한다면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제 배우는 것들에 이제 엠엠에프 말고 그 이엠에프라고도 있어요. 이거는 전기가 생기게 하는 힘, 약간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그거죠. 우리 모터 발전기, 운동에너지 회전을 가하면 전기가 생기잖아요. 그런 거는 또 이엠에프라고 하는 용어가 있, 있다 정도, 이렇게 두 가지를 기억해 두시면 되고, 이 자료 전체적으로는 엠엠에프를 중심으로 설명을 한다. 어, 사실 요 한 달 동안 알려준 거는 요약하면 요 밑에가 답니다. 자, 전류가 흘러요. 이거 일이라고 적었죠. 이거 I입니다. I. 전류. 전류가 흐르면 엠엠에프가 생깁니다. 엠엠에프가 생기면 자력이 생기게 하는 효과, 어떤 현상이 생기는데 우리는 그거를 자기장이라고 불러요. H라고 부르고요. Magnetic field, magnetic intensity 뭐 이렇게 부릅니다. 그냥 magnetic field라고 할게요. Magnetic field가 생기면 자장, 자기장, 자장이 생기면 그 자기장이 있는 공간에 공간의 특성이랑 결합을 해서 나중에 나오는 투자율인데 공간에 어떤 영, 영향을 주게 되는데 주게 되면 자기 밀도가 생성이 돼요. 그 자기 밀도는 우리가 B라고 부르고요. Flux density 혹은 아니 flux density래. Magnetic density라고 부르는 게 생기고요. 이 flux density, 이거 magnetic이네요. 잘못됐네요. 왜, 왜 flux density라고 했지? 여기서 이제 람다나 이제 n 파이 같은 자속이 나오고 어, 여기에서 이제 좀 더 가면 이제 뭐 전압이 나오고 이런 스토리가 쭉 이어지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지우지? 응? 뭐야? 이거 어떻게 지우는 걸까? 응. 아, 지우는 것도 다 지워야 되네요. 자, 일단 그렇고 어, page down이 어, 예. 자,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전류가 흐르면 어, 이거 뭐야? 어, 전류가 흐르면 이게 렌츠의 법칙인가? 그래서 전류 흐르는 오른, 그 아니고 오른손 법칙이죠. 이게 전류 흐르는 흐르는 방향으로 원형으로 감기는 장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자력이라고 부르고, 이 기자력은 자기장을 만듭니다. Magnetic field를 만들고요. Magnetic field가 존재하는 이 공간, 이 공간에는 자기 밀도라는 게 유도가 되는데 그거랑 관계된 공간의 특성이 뮤, 투자율입니다. 그래서 요걸 간단히 말하면 전류가 흐르면 엠엠에프가 생기고 자기장이 생기고 자기장은 공간의 투자율로 인해서 자기 밀도가 생긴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magnetic flux인데 또 flux density라고 적었네. 이렇게 세미나다 보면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거죠. 여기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나오고요. 자기 밀도가 나온다. 전류에서 자기장이 가는 건 이제 엠엠에프. 아이고. 네. 이렇게 엠엠에프가 관계가 되는 거고, 자기장에서 자기 밀도가 가는 건 투자율이 관계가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건 자기 밀도 B는 투자율 곱하기 자기장이다. 아, 요것만 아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게 이제 생각보다 정, 전자과는 모르겠어요. 저는 전기공학과, 마지막 공부한 게 전기공학과 전공이다 보니까 학부 대상으로 이런 얘기, 업무적으로 이런 얘기 하면 생각보다 저도 그렇지만, 저도 뭔가 설명을 하기 위해 막 사족을 붙이지만 뭔가 깔끔하게 이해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서로. 그런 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식으로든 간에 어, 말도 안 되는 논리라도 붙여가지고 <laughs> 논리라도 붙여가지고 이해해 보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전류가 엠엠에프에 의해서 자기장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이 자기장을 이 수로관에 비유하면 이 수로의 압력 정도가 자기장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의 압력. 자기의 압력이 생겨. 자기장이 뭔가 압력 같은 거야. 근데 이게 수로 가다가 어떤 판이 있고요. 구멍이 막 뚫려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그 유속의 저항을 받잖아요. 그죠? 약간 그 유속의 저항을, 그러니까 물이 흐르는 저항이 생기잖아요. 그게 이 막는 판의 특성인 거지. 이 판이 유속의 저항이 생기게 하는 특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공간, 공간은 이 투자율이라는 저항이 있어, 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기 밀도가 생긴다고 보고 있어요. 여기서는 이 저항판을 넣어서 물의 저항, 압력을 이제 생긴다고 하고 있는 거고, 그걸 굳이 비유를 하자면 자기장이 투자율을 만나서 자기 밀도로 보인다? 이 정도로 뭐 이해하면 어떨까? 설명이 깔끔하진 않지만 또 교수님들께서 이렇게 설명해 주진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말하고 싶은 거는 자기장에서 이 자기 밀도로 가는 거, 이거를 개념적으로 이해하기가 꽤 쉽지가 않아요. 이걸 뭐라고 말해야 되나? 아, 자기장은 공간에 퍼지는 어떤 힘이에요. 힘의 파장이야. 근데 힘의 파장이 보이진 않는다고요. 이 파이프 안에 물이 막 펌프를 막 한다고 쳐봐요. 이게 압력이 있는지 없는지, 압력은 있다는 건 우리가 알아, 머리로. 근데 압력을 관찰할 수, 눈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 물의 압력을 어떻게 알아? 뭐가 센서를 넣지 않는 이상. 근데 그 압력을 느끼게 하는 거, 그게 이, 이 판이라고. 이 압력판이 물질의 투자율 개념인 거예요. 이 투자율이라는 걸로 인해서 물에서는 저항이 생긴 거고, 공간에서는 magnetic density, 자기 밀도가 생긴 거고. 막 이렇게 설명했는데 뭐 이해, 이해가 제가 잘못 설명할 수도 있어요. 저 물리학자 아닙니다. 그냥 어떻게든 설명해 보려는 엔지니어의 발버둥. 예. 일단 이 정도로만 <laughs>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돌려서 착. 이게 이제 수업을, 세미나를 제가 막 오래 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짧게 짧게 했는데, 어? 이거 flux density라고 하나? 자속 밀도인데 이거는? Magnetic density인데 제가 뭐 잘못 적었거나 그랬나 봐요. 아, 이게 앞에 게 옛날 자료고 이게 뒤쪽 이제 설명하면서 제가 붙인 자료네요. 이해하세요. 제가 자료를 한 달 전 거 기억이 안 나가지고. 여튼간에 다시 요약 정리하면, 전류가 흐르면, 아이고 이거, 이거 빨간색 가지고 눈 아프니까, 전류가 흐르면 엠엠에프 기자력이 생기고요. 이게 공간에 닿으면, 공간에 닿으면, 아니, 여기 자기장이 공간에 닿으면 자기 밀도가 나온다. 어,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이 수업 들은 친구가 어, 초기 자료랑 두 번째 자료를 같이 스캔했네요. 아니, 그래가지고 여기는 뭐 얘기했던 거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앞에서 했던 거랑 같은 내용입니다. 어... 요거를 설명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전류가 들어가면 이제 요약입니다. 요약, 요약. 아, 되게 짧죠. 요약, 요약, 요약. 전류가 흐르면 엠엠에프가 생기는데 그게 자기장이다. 공간에서는 공간의 특성으로 인해서 투자율이라는 게 있다. 진공, 진공은 진공의 투자율이라고 불러요. 이게 기준이다 보니까 뮤 제로라고 부르고요. 진공을 제외한 다른 물질들은 원래 비투자율이라고 부르는 뮤로 표현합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자기장이 자기 밀도로 바뀐다. 컨셉이에요. 그래서 전류가 흐르면 이렇게 엠엠에프가 생기고 여기 H가 있는 거, H가 보이진 않아. H가 있는 것만 알고 있는데 이 H 때문에 이 B가 생긴다고요. 이 전체 공간에서 B가 생긴다고. 지금이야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하고 화살표로 표현했지만 이 전류가 흐르면요, 자기장이나 자기 밀도는 무한대의 공간을 따라 계속 파장이 퍼지고 있는 겁니다. 음, 이거는 아마 다음 영상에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자기장에서 자기 밀도로 나오는 얘를 어, 샤바르, 아, 이게 이름이 기억나네요. 뭐 샤바르 바흐 법칙인가? 이게 있고요. 그게 발전해서 전류 순환 법칙 뭐 이렇게 나오는 게 있는데, 그래서 흐르는 전류는 그 공간에 연속된 폐루프에서 있는 모든 자기장의 합과 동일하다라는 규칙을 누가 물리 쪽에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전류에 대해서 원형이 가장 최적화된 공간이다 보니까 이파이 알분의 I는 H. 그래서 요게 자기장의 수식이자 기본 단위입니다. H는 이파이 R, 이 원의 둘레 길이요. 이파이, 이거 R이에요. 스캔이 좀 흐리게 됐는데 이파이 R분의 I.
그래서 자기장의 단위는 암페어 per 메타예요. 음, 줄여가지고 이 엘엠, 그러니까 이 파이 R을 엘엠이라고 한 건데 엘엠분의 I가 자기장이고 옆에 적은 것처럼 전류 경로 길이분의 전류, 이게 자기장이다. 뭐 이렇게 설명했는데 혹시나 제가 여기 세미나 했던 후임한테도 이제 얘기했던 건데, 특정 경로를 흐르는 이 폐루프의 모든 자기장의 합이 전류랑 같다고 돼 있잖아요. 여기서 퀴즈. 그러면 이 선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에서는 자기장이 없을까요? 가 아닙니다. 다 이 모든 공간에 자기장이 퍼져 있다니까요. 퍼져 있고 단지 이 전류 경로가 커지면 커지면 커질수록 자기장, 자기장은 약해진다. 이거를 알 수 있는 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원이 엄청 크면, 예를 들어 경로가 두 배면, 경로가 두 배가 되면 어, 이 자기장이 두, 그러니까 이 배만, 그러니까 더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딱 말하는 개념에서 약간 확장시켜서 개념을 좀 이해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첫날 수업입니다. 감사합니다.